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움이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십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한 삶은 어떠한 삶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잠언 이십 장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여호와 잠언과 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왕에 관한 잠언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섭리와 왕실의 왕권이 지혜자들의 삶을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이며 온 우주와 이 세상의 질서를 세우는 기초와 근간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온 우주 만물의 왕 되시는 하나님 앞에 지혜롭고 의로운 삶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술을 멀리하고 모든 사람과 화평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부터 삼 절은 술과 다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술은 사람을 거만하게 하고 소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렇게 거만하고 소란스러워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지켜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기에 급급하고 자신의 말과 주장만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러 관계 속에서 다툼을 만들고 분쟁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술을 멀리하고 언제나 맑고 건강한 정신으로 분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틀어진 관계를 화평케 하고 회복케 합니다. 이처럼 술을 멀리하는 것이 지혜롭고 의로운 길로 가는 초석과도 같기에 잠언의 여러 곳에서 술을 탐닉하는 것을 비난하며 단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레위기 십 장 구 절과 민수기 육 장 삼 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제사장과 나실인들에게 술 마시는 것을 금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또 삶을 예배로 드리는 나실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는 마땅히 술을 멀리함으로 절제 없는 중독된 삶에서 벗어나 온전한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술을 더 사랑하고 육체의 쾌락을 사랑하는 자들은 언제나 문제를 일으키고 이 사회를 혼탁하게 만듭니다. 몇 달 전에는 우리나라의 법무부 차관이라는 사람이 술에 취해서 택시기사를 폭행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만약 이 법무부 차관이 폭행한 사람이 택시기사가 아니라 대통령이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본문의 말씀 이 절에서는 다툼을 일으키는 대상이 왕이라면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는 위정자들과 다투며 노하게 하는 것이 죽음과도 같은 결과를 초래한다면 온 우주 만물의 왕 되시는 하나님과 다툼을 일으키는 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만유의 주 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은 게으름과 충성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해 보니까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농사력에 따르면 이스라엘 지역의 파종 시기는 가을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에서는 가을에 보리와 밀씨앗을 뿌리기 위해 밭을 일구고 늦은 봄에 수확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농사 짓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손가는 일이 많고 상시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농사 짓는 사람들은 대개 부지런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사 절에 나오는 사람은 게을러 밭을 갈고 농사에 매진해야 할 가을에 일하지 않습니다. 아마 속으로 이번 농사는 잘 안 될 것 같으니 그냥 날려버리고 추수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도와달라고 하자, 이렇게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결말은 어떻습니까? 추수 때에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마음에 헛된 계획을 가지고 그것에 소망을 두고 현실을 직시하지 못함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따라서 본문 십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그러므로 어떻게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입니까? 오 절부터 칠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아멘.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과 같이 지혜로운 자는 지혜로운 계획, 모략을 가지고 충성되이 일하는 자입니다. 명철한 사람은 어떤 계획이 지혜로운지 판단할 줄 아는 사람이며, 그렇게 올바른 계획을 가지고 충성되이 일하며 온전하게 행하는 자는 자신이 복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그 후손에게까지 복을 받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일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과 노동을 통해 하나님의 채우심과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예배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예배의 순서를 따라 드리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 잘 감당하는 것도 동일한 예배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된 마음으로 온전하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가정 가운데 복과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팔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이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살펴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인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지켜보고 계시며 그들의 죄악들을 속속들이 아십니다. 십 절 말씀과 같이 비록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그 행동으로 인해 그의 선함과 악함이 다 드러나는데 하물며 말과 행동의 주체성을 지닌 우리들의 언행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중심을 모르실 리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 자기 스스로 자신의 죄를 깨끗하게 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울 추와 같이 눈꽃만큼의 기울어짐도 다 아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언제나 자신의 삶을 말씀에 비춰보며 하나님 앞에 점검하여 정직한 행실과 지혜로운 입술로 하나님을 높이고 영화롭게 합니다. 이러한 삶이 금과 진주보다 더욱 아름다운 삶이요, 보배로운 삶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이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정직함으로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왕되심을 고백하며 인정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을 인정케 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화평케 되어지고 회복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